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배 자리에서 함께 만나요. 여러분 매일매일 요즘에는 비가 너무나 많이 와요. 그렇죠? 그래서 밖에 활동하기도 어렵고 습기가 너무나 많아서 하루 종일 막 땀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의 예배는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를 드릴 텐데 먼저 우리의 신앙을 우리 주님께 우리 사도신경으로 고백드릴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가 chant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 외우길 바래요. 여러분, 지난주에 하나님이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무엇을 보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맞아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했어요. 우리 chant 말씀에 지난주 배운 그 말씀에 우리가 이 말씀이 들어가 있었죠. 여러분, 우리 지난주 말씀 그리고 그 전주 말씀을 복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무엇을 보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게 맞는 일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길 바래요. 자, 그럼 다 같이 chant 준비! 네, 한 번 더 chant 준비! 요! 네, 그럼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 말씀 우리 같이 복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네, 지난주와 지지난주 말씀 복습해봤는데 여러분 한 번 더 들으니까 아, 맞다 하면서 바로 따라할 수 있었죠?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머릿속에 이 chant 말씀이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알 수 있고 여러분의 신앙도 여러분의 믿음도 점점 자라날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chant 말씀을 또 하나 배울 건데 목사님이 연습을 해봤는데 길진 않은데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연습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목사님보다 훨씬 잘할 줄 믿고 우리 오늘 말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손을 뻗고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신명기 4장 9절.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 chant 말씀 잘 배워봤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주의해라, 조심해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황정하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저희 상도제일교회 초등부 아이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하루를 시작할 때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생각과 할 일이 많지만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그 크신 손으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알게 하시고 찬양하게 해주세요. 영광의 하나님, 아침의 햇빛과 함께 여호와의 영광을 저희 초등부 아이들 모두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의 빛 아래서 자신의 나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음을 보게 하시고 겸손히 주를 의지하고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같은 공간에서 예배드릴 수 없지만 착한 행실과 착한 마음으로 가족과 다른 이를 돕는 일에 힘쓰게 해주세요. 성령님의 은혜로 양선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를 소망하며 사랑과 은혜 넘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이에요. 구약성경 신명기 4장 1절부터 9절 말씀이에요. 신명기 4장 1절부터 9절 말씀, 우리 1절부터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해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아멘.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들 혹시 길을 잃어본 적 있어요? 어디 갔다가 집을 못 찾거나 함께 갔던 부모님을 잃어버리거나. 목사님은 어렸을 때 형이 형 친구랑 노는데 나도 놀고 싶다고 쫓아가다가 시장 한복판에서 길을 잃었어요. 셋이서 열심히 놀다가 형이 형 친구랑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간다고 나보고 집에 가라고 했는데 목사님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어디였는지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여긴가 저긴가 한참을 헤매다가 혹시 이러다가 집에 못 가면 어떻게 하지? 엄마 아빠 못 보면 어떻게 하지? 누가 나 잡아가면 어떡하지? 무서워하면서 드디어 막 눈물이 났어요. 막 한참을 울고 여기저기 집을 찾아서 헤매고 있을 때 어떤 아주머니가 목사님을 보고 손을 잡고 치안센터, 그때 당시는 파출소라고 했어요. 그곳에 목사님을 데려다 줬고 그곳에는 경찰관 아저씨한테 저희 집 전화번호는 뭐뭐뭐뭐예요 해서 목사님의 아빠를 불러다가 집으로 돌아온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뭐에 열심히 집중하다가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놀이를 하다가 시간이 지난 적이 있어요? 아니면 버스를 타고 하다가 버스 안에서 게임하다가 내려야 되는데 못 내리고 지나간 적이 혹시 있지 않아요? 우리 마음을 어떤 거에 집중하고 빼앗기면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목사님이 노느라 정신이 팔려서 집에 돌아오는 길을 잃어버린 것처럼, 아니 여러분이 게임하거나 여러분들도 노느라 신나게 뛰어놀다가 학원 갈 시간을 놓쳐버리거나 우리의 마음을 뺏기면 정말 해야 될 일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친하게 지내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깊이 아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래서 사탄이 쓰는 방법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읽고 묵상하는 이 모든 일들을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보면 신나하는 거, 재밌어하는 거, 이런 걸로 막 빼앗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막 뺏어가려고 할 때 어떻게 우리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지를 같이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성경 지명 가운데 가나안이라는 지명을 여러 번 들어봤죠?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오는 지명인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를 구원해서 너희에게 주겠다 했던 그 땅의 이름이 바로 가나안이었어요. 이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고 풍요로운 땅이었냐면 그 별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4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 앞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 빼앗기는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우리 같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당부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 모세는 왜 가나안 땅 앞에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본문 4장 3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여기서 모세가 언급한 바알브올의 일이란 어떤 사건을 말하는 것인지 알아볼까요? 바알브올의 일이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이라는 우상에게 절했던 일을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브올이라는 지역에 갔을 때 이방 여인들에게 유혹에 빠져 바알을 숭배하는 축제에 참여하고 바알에게 절하는 죄를 짓고 말았어요. 이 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전염병이 돌아 2만 4천 명이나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해 바알에게 절한 백성들을 모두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알에게 절한 백성들이 전부 죽임을 당한 후에야 전염병이 그치게 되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건을 다시 떠올리게 하면서 당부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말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것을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자, 이 사건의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바알브올 사건이라고 불렀어요. 이야기 잘 들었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을 하나님에서 다른 걸로 뺏겨서 일어났던 비극적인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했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뭐 그럴 수 있지, 별것 아니지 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무시무시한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모세는 과거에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신명기 4장 가운데 너희는 주의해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준 거예요. 우리가 chant 말씀으로 같이 외워봤는데 우리 다시 한번 어떤 말씀이었는지 잠깐 같이 외쳐볼까요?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신명기 4장 9절.
사탄은 우리와 하나님을 늘 헤어지도록 만들려고 노력하고 막 뒤에서 계략을 세워요. 우리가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에게 절하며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고 늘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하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는 그 훈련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오늘 우리가 특별한 실험으로 한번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아! 아이, 손수건이 더러워졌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실험실의 강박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만 수건에 커피를 쏟아 더러워지고 말았는데요. 아, 그렇다면 더러워진 물건을 깨끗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강 박사와 함께 더러워진 물건을 깨끗하게 바꾸는 재밌는 실험을 해볼게요. 오늘의 실험 스타트! 오늘의 실험 재료입니다. 하트 종이, 물, 요오드 용액, 접시, 면봉, 그리고 비타민 음료를 준비해줍니다. 첫 번째로 접시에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요오드 용액을 넣어줍니다. 어때요? 물이 까매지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이 깨끗한 하트 종이를 접시에 담갔다가 빼볼 겁니다. 어때요? 색이 변해서 더러워졌죠? 이제부터 이 더러워진 하트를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더러워진 하트를 잘 말려줍니다. 그리고 면봉에 비타민 음료를 묻혀줍니다. 과연 비타민 음료로 하트가 깨끗해질까요? 아니면 비타민 음료 색이 묻어서 더 더러워질까요? 지금부터 강 박사가 직접 면봉을 문질러 보겠습니다. 오, 면봉을 칠하는 부분이 다시 흰색으로 깨끗해지네요. 그렇다면 왜 비타민 음료를 묻힌 면봉으로 문질렀을 때 더러워지지 않고 깨끗해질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를 통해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입니다. 종이를 요오드에 담그면 청남색으로 바뀌는 이유는 종이에 들어있는 전분 때문인데요. 이 전분이 요오드와 반응하여 청남색을 만드는 분자가 만들어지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비타민C 용액을 묻히면 요오드는 비타민C로부터 전자를 받아 요오드 이온이라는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 즉, 요오드의 성질이 바뀌게 하는 것입니다. 같은 원리로 요오드 용액에 비타민C 용액을 부었을 때 깨끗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실험에서 요오드 용액이 묻은 종이는 더러워졌지만 비타민C를 만나자 다시 깨끗하게 변했답니다. 홀리키즈 친구들이 사탄이 주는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면 이 종이처럼 마음이 더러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더러워진 종이가 비타민C를 만날 때 깨끗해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질 수 있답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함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갖고 가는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영상 잘 봤나요? 너무 신기하죠? 목사님도 보면서 너무나 신기했어요. 요오드 용액에 푹 담궈진 그 하얀 종이가 비타민C 그 음료를 바르니까 다시 깨끗해졌어요. 검게 물든 이 종이처럼 우리도 죄의 유혹 때문에 우리 마음도 검게 물들고 더러워질 수 있어요. 우리가 봤던 그 아주 검은 용지는 죄에 빠진 우리의 마음과 같아요. 그렇다면 그 더러워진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다시 깨끗하게 만들고 또다시 더러워지지 않도록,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돼요. 요드로 잔뜩 묻었던 그 종이가 비타민C 음료를 바르니까 그 부분들이 다시 깨끗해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chant로 외치고 시간 날 때마다 묵상할 때 우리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어요. 마음을 지키는 훈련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 영상을 보고 있는 것, 평상시에 혼자 성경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무엇인가 깊이 묵상하는 것, 또 지금 성경 필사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 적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이런 활동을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묵상하고 그 안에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에게 찾아온 죄의 유혹들을 물리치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그 죄의 유혹들을 물리칠 수 있길 바래요. 아무리 죄가 우리를 찾아오고 유혹이 찾아오더라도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야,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야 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증거로 삼아서 그 죄의 유혹들을 물리치길 바래요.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 동안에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약속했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해서 죄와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바알브올 사건의 이야기를 같이 나눠봤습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 마음을 다른 것에 뺏겨서 원래 해야 될 것, 또 시간 약속을 어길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러는 것처럼 사탄도 우리 마음을 죄와 유혹에 빠뜨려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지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해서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또 지금 우리가 그런 죄의 유혹에 빠져서 많은 죄를 짓고 우리 마음이 더러워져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단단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광고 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비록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고 가까워지는 초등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 성경 필사가 돌아오는 주일인 8월 16일까지 쓰셔야 합니다. 이미 제출한 친구들도 있는데요. 아직 다 쓰지 못한 친구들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마지막 광고. 휴가철을 맞이해서 이제 여행을 떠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물도 조심하시고 뭐든지 안전에 주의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꼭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광고 끝!
네, 이번 한 주도 계속 비가 오고 또 그 가운데 휴가철을 맞이해서 여기저기 여행을 떠날 우리 초등부 친구들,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눴던 거 잘 기억하면서 어떤 죄의 유혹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키길 바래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 건강하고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축도하면서 우리 초등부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해주시는 그 은혜가 매일매일 죄와 싸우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